한국에서는 어, 노기 주짓수가 어, 우리나라 말고 해외에서는 정말 지금 어, 굉장한 이슈고 어, 도복 주짓수보다 훨씬 더 이렇게 이목을 끌어주고 뭐 미디어 노출이라든지 아니면 선수들의 활동도 어, 정말 프로화가 되어가는 추세인데 국내는 아직까지 좀 네, 특정 단체 뭐 텐스 플래닛 주로 하시는 분들 말고는 아직까지 도복 주짓수가 한국에서는 추세인데 지금 도복처럼 어떻게 좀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 좀 없을까요, 형님?
어, 어, 저, 저. 음. 음, 일단은 뭐 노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더 제대로 수련하고 계속 이제 많은 참여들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노기가 단순히 뭐 룰셋이 좀 다르고 그립의 좀 차이 그걸 넘어서 좀 다가가는 문법이 좀 이렇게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게 그냥 단순히 도복하는 것처럼 그냥 도복만 벗고 그냥 움직여버렸다면 사실은 재미도 없고 발전도 더딜 수밖에 없고, 이게 또 노기가 워낙 세계적으로 발- 인기가 많다 보니까 트렌드도 엄청 바뀌고 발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좀 더 더 그런 것들을 공부를 많이 하고 하셔야 또 좋은 양질의 시합들, 양질의 선수가 나올 것 같고, 그래야 더 씬이 커지고, 그렇죠.
음, 그렇죠.
저희도 이제 노기 수업도 더 늘리고 싶은데 저희 일주일에 두 번 다 하거든요.
음. 네. 오, 도복 하시네요.
네, 그래서 마음은 더 늘리고 싶은데 아직은 그래도 수요가 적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씩 이제 관원분들한테도 계속 노기를 전도하고 있거든요. 재밌고 나름 안전하고 속도도 빠르고 또 실제 실전에서 뭐 우리 몸을 지켜야 될 때 좀 옷이 뭐 도복 같은 게 없을 수 있으니까 그럴 때 지킬 수 있다 이렇게 좀 어필하면서 조금씩 늘려가고 있고, 또 당연히 제대로 또 트렌드 놓치지 않고 잘 재밌게 지도를 드려야 관원분들도 또 좋은 기술적으로 발전해야 더 씬도 커지고, 그래서 다 뭐 개별로 다 수련원들, 선수들, 지도자가 더 이제 좋은 노기 주짓수를 하도록 지도하도록 노력해야 커지지 않을까.
그렇죠. 네, 네. 음, 네. 음, 아직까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노기는 이제 히룩이라든지 하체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부상 위험이 많다.
네. 음.
아, 사실 노기를 수련을 좀 이렇게 저- 어, 적극적으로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오히려 도복보다 훨씬 부상이 좀 적다고 네, 느껴집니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예전처럼 정말 그 체계가 없을 때 그냥 뭐 우리 보면 유튜브에서 이렇게 히룩 이렇게 끼워가지고 막 돌리니까 그럴 때는 그냥 진짜 좀 위험했거든요.
음. 음.
이 기술을 모르고 쓰는 거랑.
음.
그리고 좀 이제 관장님 같이 이렇게 좀 제대로 알고 알려줘서 그런 심, 심지어 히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즐기면서 안전하게 하는 거랑 차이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음. 엄청나게 큰 것 같습니다.
네.
엄청나게.
지금 그러면 그렇게 히룩이라든지 이런 것도 관원들께 주고받으면서 충분히 하시네요.
네네네. 네. 저 기록 뭐 관련으로 부상 있은 적 한 번도 없었어요. 네.
오. 아, 그래서 지금 이런 노기 부분이 정말 장점이 많은데 손가락이 안 아프다는 거.
아, 네. 아, 저 그게 안 아프죠. 네.
네, 그 도복은 이 사- 상대방을 좀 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불가피하게 계속 손가락을 써야 되고 좀 잡고 있어야 되고 뭔가 좀 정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는데 노기는 그럴 수가 없으니까 네, 정말 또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템포가 빠르고 저 스크램블 상황 자꾸 움직여야 되고 운동량도 차- 어, 도복 한 다섯 번 정도 할 정도의 땀이 노기 한 판 하면 그냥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이 노기의 매력 한번 형님 좀 어필할 때 좀 특별하게 좀 얘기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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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진짜 딱. 어, 어, 사실은 제가 옛날에는, 예전에는 노기가 더 타고난 피지컬을 많이 탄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생각이 바뀐 게, 오히려 노기가 더 피지컬을 덜 타는, 뭐 스탠딩 싸움은 얘기가 다르지만, 가드 top 싸움 이런 것들은 오히려 덜 탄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오, 네.
그래서 작은 사람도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또 자신만의 뭐 시스템으로, 뭐 하체건 뭐건 간에, 그래서 더 다양한 체급끼리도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고요. 특히나 또 뭐 여기 또 수녀님들 막 올려주시는 관장님 제자분도 엄청 멋있게 잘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자꾸 뭐, 뭐 여성이건 체급이 낮건 뭐 다 즐겁게 하실 수 있는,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고 그 시스템을 잘 갖추고서 이해하면은 사실은 뭐 다치는 일은 많이 없습니다.
네. 아이고, 네네.
뭐 스탠딩 좀 조심하시고요. 그렇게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거라서 어, 저는 굉장히 강추하고 싶고, 또 우리나라에도 조- 좋은 노기 선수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고 나올 거고, 그래서 이제 더 많이 발전된 그런 미래를 기다려 봅니다. 네.
아, 어, 지금 선수부 때 혹시 노기를,
어, 이제 딱 노기 시간이 딱 정해진 건 아닌데, 이제 일 부가 이 부가 있는데, 이 부 지나면 이제 제가 사실 도복을 환복을 합니다.
네.
그래서 눈치를 보다가, 지금 이제 이재영 선수가 항상 둘이 자주 하고, 지금 우리 사랑하는 재영이 <laughs> 자주 하는데 지금 선수촌에 들어가서 못 하고 있는데, 그래서 하다가 없- 없거나 아니면은 아, 노기 하십니까?
<laughs> 네. 네.
안 한다 하면 다시 도복 입고 하고서 그래도 한두 판은 꼭 하려고 하고, 근데 이제 이재영 선수 때는 그래도 한 반 정도는 또 시합 앞두고 있을 때는 더 그 이상으로 노기를 많이 하려고 했고, 이재영 선수도 굉장히 스마트하고 또 토킹이 좋은 선수라 정말 많이 배우고 너무 재밌고요.
어, 네. 잘하시더라고요.
이제 항상 둘이 얘기하면 아, 이 재밌는 거 왜 다들 안 하실까. 도복 상의를 좀 이렇게 탈의시키면서 <laughs> 하려고 해도 안 한다고 하지만 이제 조금씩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어, 노기하기 싫어서 저희 체육관으로 왔었거든요.
네. 어.
네. 노기를 하는 체육관이 조금 근처에, 자기 동선 근처에 있었는데, 어, 우리 체육관은 도복만 하니까 왔었는데, 지금 노기 할 때만 옵니다.
어, 음, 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네.
어, 그게 정말 그 지도자의 역할과 어떤, 어, 가르치는 방식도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이 주짓수라는 게 뭐 그 멀티짐에 우리, 우리처럼 이제 주짓수를 전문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체육관 말고 뭐 유도, 주짓수, 뭐, 뭐 심지어 엠엠에이 그런 까지 다 가르치는 그 멀티짐은 주짓수라는 거를 조금 집중적으로 하기가 사실은 좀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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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완전히 한계가 있죠.
네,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좀 주짓수에 좀 많이 어, 할애를 하고 싶다.
네.
어, 주짓수가 되게 재밌네 하시는 분들이 주짓수 전문 체육관으로 넘어와서 아, 이 부분들은 굉장히 좀 다르구나.
음, 음,
어, 실제 조금 어, 이 표현이 거칠지 모르지만 아, 내가 배운 게 주짓수가 맞나?
음,
라고 할 정도로 전문적인 체육관에 와서 그 바로 이렇게 다르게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런 부분들 혹시 관원들 한 번씩 보시지 않았어요?
어, 어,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습니다.
네네.
주짓수라는 게 뭐, 뭐 무조건 주짓수가 뭐 뛰어나 그걸 떠나서 전문적이지 않으면 이걸 도저히 그렇죠. 제대로 이제 익힐 수도 없고 너무 깊이 있는 거라서 약간 섞어서 할 수가 없는 그래서 예, 그런 부분, 분야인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정말, 정말 그 깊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진짜 한시라도 놓칠 수가 없고 계속 알고 싶지 않습니까?
예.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게 끝이 없습니다. 진짜. 끝이 없습니다. 뭐 공부 안 하면 불안하고 지금도 바뀌고 있는데.
예. 아, 금방 그 트렌드를 놓치면 또 고이게 되고 지금 해외 트렌드는 노기 주짓수로 따라가는데 그렇게 되려면 이제 형님 말씀처럼 뭐 지도자 뭐 교육도 중요하고 어, 노기 주짓수를 받아들이는 태도도 네, 좀 바뀌어야 될 것 같고 어, 지금은 정말 많이 바뀌었다는 거. 예전에 비하면 어떤 그런 체계 없는 그런 노기 말고 사실 우리 엘리트 체육 같은 경우는 레슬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다 체계화되어 잡혀 있고 지금은 어, 뭐 학원 레슬링 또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근데 노기도 지금 굉장히 좀 전문성을 가지고 일주일에 뭐 세 번, 네 번 할 정도로 어, 체계가 정말 좋아졌는데 많은 인구가 늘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도복처럼 뭐 매달 시합이 열리고 서로 경쟁하다 보면 나중에 진짜 뭐 에이디씨씨라든지 네, 해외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네, 노기 주짓수를 좀 어, 트렌드에 맞춰서 같이 좀 수련해봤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어, 네, 진짜. 음, 맞습니다. 지금 젊은 선수들이 특히 진짜 세계 무대를 꿈꾸고 있다면은 노기가 너무 신이 커지고 있어서 노기 수련 또 절대 놓치지 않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요. 그 미래를 봤을 때 형님, 만약에 지금 아, 나 주짓수 선수 꿈꾸고 있다.
네, 네.
근데 그 어린 친구들은 약간 아시안 게임이라든지 뭐 아직 국내 그 내수용 주짓수로 살짝 좀 바뀌어가고 있는 현실이 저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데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음. 어, 사실은 또 주짓수라는 뭐 노기 도복이 좀 다른 면도 많지만 어쨌든 주짓수라는 틀 안에서 같은 것이고 둘 다 수련한다고 뭐 노기 한다고 도복이 떨어지고 그런 것도 아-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세계 무대 다 노릴 수 있고 또 우리 유명한 선수들도 다, 다 하지 않습니까? 노기 도복 다 하니까 미카 갈봉도 그렇고요. 뭐 다 그래서 절대 노기도 놓치지 마시고 세계적인 흐름을 중심에 서 계시기를.
어.
우리나라도 월드노기 에이디씨씨 입상자 챔피언 충분히 나올 수 있고 그래서 미래가 정말 우리나라 주짓수 미래가 밝은 것 같습니다.
음.
진짜.
음.
그럼, 네.
야, 그 참고로 그 형님도 십이월에 월드노기 네, 참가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지금 수련 어떻게 이어가시고 계신지.
아, 네. 어, 일단은 뭐 계속 이제 노기 열심히 공부하고 좀 선수부에서 최대한 우리 또 좋은 동료들이랑 노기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자주는 못 가지만 레슬링도 스탠딩에서 지금 계속 하고 있고 그리고 그쵸.
음. 어허.
계속 이제 꾸준히 하면서 이제 다치, 다치는 거 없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디에고 파토랑 할 수도 있겠네요.
디에고 파토가 작년에 우승할 때 칠십으로 나가, 나갔을 겁니다.
아, 아, 패드로 나갔네요.
그래서 네, 지아니 그리포랑 결승에서 아마 멋있게 이겼는데 칠십으로 육십사로 나온다면 열심히 해서 오십오로 <laughs>
이야, 와, 정말 멋지십니다.
또 저희 월드 노기 아마 블랙으로 출전하셨던 분이 딱 제가 정보가 잘 없는데 아마 저희가 아는 블랙 벨트가 최영 원장님밖에 없긴 하거든요, 아직까지는.
아,
그래서 뭐 더 제가 모르는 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저도 뭐 사실 굉장히 거기 당연히 최고령이겠죠, 그렇죠? 도전하는 게 뭐 무모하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 저의 도전은 이후에 이제는 진짜로 입상이나 그 우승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젊은 선수들의 자극이 되고 좋은 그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뭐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피 터지게 싸우고 올 겁니다. 네.
와, 나가셔가지고 정말 잘하셨으면 좋겠고, 예, 와이 선수들 좀 같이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laughs>
<laughs> 아이고, 이거 드시죠.
어, 네.
수련자분들 중에 그 사십 대 혹시 많으십니까?
어, 많이 많이 계시고 오십 대도 계시고, 네.
어, 지금 형님도 사십 대 이제 뭐 체육관 운영하시지만 또 다른 의미에서 또 수련자시고, 제 개인적 생각으로는 삼십 대 중반 한번 꺾이고 약간 그런 텐션이 사십 대 접어들면서 살짝 좀, 좀 몸이 살짝 가는 그런 <laughs> 느낌이 있는데, 나이를 자꾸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예전만큼 못하는 그 텐션과 어떤 그 힘듦, 솔직히 이제 무시할 수 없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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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이제는 저희가 막 무시했다가는 이게 뭐 갑자기 막 확 가는 되니까, 그래서 아, 사십 대 수련자가 어, 수련해야 될 뭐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좀 마음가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여쭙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음. 네. 어휴, 절대 안 돼요. 아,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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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제가 뭐 사십 대 중반에 있- 있으면서 제가 느끼는 것들은 일단은 몸이 주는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되고 전보다 더 주의 깊게 받아들이셔야 되고, 그래서 뭐 어디가 안 좋다 그러면 내 스타일을 바꿔서라도 그 부분에 부담이 안 가는 방향, 그리고 뭐 웨이트나 추가적인 컨디셔닝 보강 훈련도 뭐 진짜 퍼포먼스 더 쳐야지 이런 것보다도 올해 우리 즐겁게 사실 주짓수하는 게 모두의 월드 챔피언 출신들도 마찬가지고 그게 목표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보강하면서 스마트하게 훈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어허.
이제는 열심히만은 절대 아닌 것 같고, 뭐 승부욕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십 대 수련 이상 수련생들이 뭐 그런 가지는 건 너무 좀 그런 안 좋은 일이고, 즐기면서 하지만 또 그 여유와 또 그런 노련함으로 또 이제 더 멋진 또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스마트. 음. 아, 그쵸. 음.
그런 부분을 잘 주의 깊게 보면서 또 나의 몸 그런 것들을 좀 너무 슬픈 생각보다 또 더 좋게 받아들이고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이고, 사실 또 뭐 몸은 뭐 이십 대 초반에 뭐 이렇게 부럽진 않은 게 또 관리 잘못돼서 또 자만하다가 다치면은 사십 대만 못한 이십 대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뭐, 뭐 내세울 건 없지만 진짜 뭐 어디 부러지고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네, 뭐, 뭐 무릎 인대 나오고 그런 것도 한 번도 없고, 근데 뭐 디스크 좀 있지만 뭐 크게 뭐 고생하거나 뭐 수술 받거나 그런 것도 없어서 엄청 조심하고 이제 어떤 동작을 수행할 때 바로 끝까지 가동범위 안 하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안전하게 체크하면서 가는 편이에요.
아, 정말 좋은 얘기입니다. 어, 형님요. 와. 아, 목이라든지 허리 이런 부분들도. 네네. 어. 아.
무리 오면은 아 이거는 좀 다른 방향으로 가고 그런 것들도 지도에 많이 반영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조심스럽게 하면은 부상도 적게 그리고 더 서로 즐겁게 조심하다 보면 상대에게도 조심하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욕심내면 이제 진짜 마음도 다치고 결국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의하면 진짜 저는 마스터 세븐 제가 약속드리지만 월드 마스터 마스터 세븐에서 반드시 podium 일 등 했을 겁니다.
<laughs>
<laughs>
와, 아니 그 몸 관리 부분에서 제가 또 여쭙고 싶은 게 여태까지 어떤 그런 좀 이슈적인 그런 부상들을 한 번도 당해본 적이 없다고 음. 말씀하셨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젊어서부터 몸이 보내는 신호를 굉장히 좀 센시티브하게 많이 받아들이시기도 하고, 네, 근데 병행하시는 운동들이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보면 퍼포먼스적이기보다는 그 주짓수에 대해서 뭔가 그 몸이 고장나기 전에 네. 약간 관절 그리고 근육들을 보호하기 위한 어, 운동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약간 무게라든지 그런 부분 말고 약간 이렇게 뭐 가동 범위라든지 그런 부분 늘릴 수 있게 한다고 하셨는데 이게 다 주짓수를 오래 하기 위한 운동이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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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어, 지금 그 어떤 사십 대, 뭐 오십 대 지금 그 위 분들을 또 주짓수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금 또 같이 웨이트를 병행하신다고 하면 무리한, 무리하게 뭐 무게를 많이 올린다든지 좀 관절에 피로가 많이 가는 그런 운동보다는 정동석 관장님처럼 조금 어, 관절과 근육을 좀 보호하면서 하면 조금 더 좀 오래 하지 않을까. 그 사십 대 분들도 이제 뭐 같이 좀 지도를 하시겠지만 무리한 뭐 인버티드라든지 아니면 조금 뭐 위험한 장면에서 충분히 그런 부분도 어드바이스 하시네요.
네. 네. 네, 그 장면 장면마다 네. 그래서 뭐 많은 인원들을 모두 다 체크할 수 없죠. 그래서 최대한 많이 캐치를 해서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데 뭐 바로 막 큰 베림보를 하시거나 그러면은 조금 말리고 스트레칭을 좀 더 만들고서 하시도록 이제 기술 욕심을 너무 내다 보면은 그렇죠.
네. 네. 음. 어허. 네.
뭐 흥미는 계속 생길 수 있지만 그러다 한번 다치면 이제 또 떨어지는 거고, 결국은 제가 생각하는 뭐 보강 운동 이런 거에 다 승리 전략을 위한 거지만 그 승리는 사실 오래 하는 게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아, 특히 저 개인적으로는 요즘 그 스택 포지션.
아, 제가 가장 경계하는 가장 경계.
네. 그 최근에 혹시 그거 아시죠? 그, 네, 오피엠티에서 나왔던 그 스택 포지션에서 이제 상대방 찍는, 네, 그 부분이 좀 문제가 됐는데 선수는 물론 이제 본인이 어떤 그 시합을 하다가 좀 흥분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와, 그게 만약에 좀 정말 위험하게 다치면 중추신경이라서 와, 이거 다치고 나서 굉장히 큰 후회가 좀 생길 것 같은데 만약에 그 체육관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누군가 이제 스택 장면에서 패스하는 그 장면이 나왔다 그러면
아, 네, 아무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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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어, 제가 너무 지켜보는 상황이고, 그 스택 관련은 저희가 저녁 일곱 시 기초반 있는데 기초반에서 스택을 다루는 경우가 꽤 있고, 그 이유는 딱 하나, 스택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방어자를 위해서는 오직 안전이거든요.
네. 오호.
오직. 그래서 그거를 엄청 강조를 좀 많이 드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스택 하시면 제가 이제 뭐 벌써 오도방정 떨고 막 조심조심 이런 것들 그런 거 아시니까, 그래서 엄청 조심, 그냥 패스 당해, 당해도 되니까 그냥 굴러버리시라고 그냥 이거 뭐 옆으로 해가지고 그런 것도 스택 관련은 뭐 저도 막 예전에 다칠 뻔한 적이 있었고 그래서 베림볼로 뭐 takedown 이런 거보다 스택이 가장 저는 조심스럽습니다.
와. 음. 네. 아, 아. 아, 그 저는 어, 사실 패스할 때 가장 경량급한테 많이 쓰는 기술이 스택 패스입니다. 이게 공교롭게도.
음,
근데 스택 패스 쓰지만 물론 상대는 좀 이렇게 뭐 괴로워서 그럴 수 있는데 저는 너무 제가 그 제 체중을 경량급한테 과하게 목으로 실리게끔 안 하거든요. 저는 이제 배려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목을 좀 들어주면서 좀 하는, 이렇게 많이 이렇게 저, 저 접어서 이게 목에 대한 부담을 오히려 좀 안 가게끔 이제 반대 손으로 상대방을 좀 들어서 좀 하는 편인데, 어, 마음 같아서는 뭐 저처럼 다 하라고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지만 실제로 보면 그 무거우신 분들이 뭐 시합장이라든지 그런, 그런 데서 이제 스택 패스를 하면 와, 좀 불안불안합니다.
음, 음, 어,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 정동석 관장님처럼 음.
맞습니다.
지도자분들이 뭐 안전에 대해서 먼저 네, 좀 이제 경계적인 부분들을 좀 말씀해 주시고 거기서 좀 기, 기술의 디테일을 뭐 그렇다고 아직 사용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이제 다들 뭐, 뭐 학생, 직장인분들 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들으시는 거라서 한두 번 들어서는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계속 반복 아무리 해도 이제 부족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아. 그래서 그 사십 대의 어떤 마음가짐이라는 게 요런 부분들. 어, 결국에는 결론은 이제 마스터 세븐에서 만나자. Let, let's meet 마스터 세븐.
마스터분에서 네. 진검승부를 하자. <laughs>
어, 야, 형님 나중에 그, 저기, <laughs> 한국의 메가톤 느낌이 가지고.
어, 메가톤 최고 존경합니다.
<laughs> 어, 이번에 또 미카 갈방이랑 이효정에서.
저. 어, 한 번 이기시면 이제 붙으시죠, 그렇죠?
네, 예, 야, 진짜. 어, 최근까지 그, 이제 마스터 세븐이라는 걸 제가 유행어로 한번 어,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형님, 마스터 세븐을 되게. <laughs>
아직 아직 메가톤 마스터 식스이실 거고 아직 멋있습니다.
네, 네.
메가톤도. <laughs>
야, 시합을 나가는 관원과 시합을 아예 나가지 않는 관원들 나뉘거든요.
네,
근데 아예 시합에 대해서 너무 좀 울렁증이 심하고, 예, 물론 나가 보셔서 그런 뭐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음, 그 나가지 않는 관원한테 절대 강요하시진 않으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절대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 주짓수 수련자들한테 시합이 필수인가라는 그 주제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이게, 어, 강요되진 않지만 그래도 관원들이 나간다고 하면 말리지는 또 않지 않습니까?
음, 어, 네네. 어, 말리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너무 빨리 나가시려고 입간 막 한 달 차인데 막 나가시고 싶으면 조금 시간 좀 갖자.
아하. 어. 그거는 실력적으로 너무 이렇게 부족한데.
뭐 일단 안전이 제일 먼저, 안전 때문에 그래서 다치니까 아무리 비기너 부분도 이제 한두 달 하시고 나가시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실격 이런 거 몰라서 상대한테 피할 수도 있고 그건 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야, 이런 부분들 좀 정말 관장님 선에서 좀 자를 건 자르는데 진짜 들어오자마자 뭐 시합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아, 음, 좀 조심스럽죠. 그러면. <laughs>
어, 그러면 이 시합이 필수인가에 대해서 아니라고, 어, 그 이유는 이제
네. 어, 저는 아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일단은 뭐,
관장님은 이제 주짓수 시합을 또 굉장히 많이 나가셨고 심지어 아직까지 나가시고 물론 업으로 하시지만 관원들은 또 입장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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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단은 시합을 나가고 준비하고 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가슴 뛰고 멋진 도전이긴 한데, 이제 누군가는 힘든 이제 또 직장 생활 학생 그 이후에 좀 릴렉스하고 쉬고 싶은데 또 시합까지 긴장하게 원하시지 않는 분도 계시고, 그 긴장을 좀 너무 스트레스 받는 분도 계시기도 하고, 사실 저는 뭐 제가 우- 운영은 도장에서 한 달에 하나 시합을 딱 정해서 준비를 하거든요.
네. 네.
그거에 맞춰서 룰 교육도 하고 같이 준비를 하는데, 이제 절대 나가시 안 나가셔도 되고 그렇지만 안 나가신 분들도 나가면 같이 함께 하는 마음으로 해보자 이렇게 해서 좀 간접 경험이라도 조금은 마음을 열고 싶긴 하거든요.
아, 네네.
시합에 나가 같이 나가는 게 멋진 경험이니까.
아,
하지만 뭐 안 나간다고 절대 그런 건 없고, 하지만 또 시합적으로 되게 잘하는 것 같으면 좀 먼저 제안할 때도 있습니다. 어, 한번 나가고 싶었다 그렇게.
아,
근데 오히려 그걸 기다리셨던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용기가 안 나고 걱정됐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그렇게 이런 느낌을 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뭐 하여튼 시합은 필수 아니지만 나가면 정말 준- 제대로 준비해서 나가면은 자신의 성장과 또 주짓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그 학생들한테도 많이 얘기하는 게 그 혼자 매트에 올라가는 그 과정이 사실 엄청 두려움을 이겨낼 그런 과정이잖아요.
맞습니다.
그게 앞으로 뭐 회사 면접이건 뭐 어디 중요한 자리건 그거에 대한 한번 매트를 밟고 나면은 그 엄청 사람이 강해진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분을 추천드리긴 하고, 그렇게 좀 그런 느낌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음. 어, 어, 그러면 형님 체육관에서 시합을 나가시는 분하고 아예 안 나가시는 분은 비중이 어느 정도 될까요?
네. 어,
오히려 나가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그- 아직 안 나가시면 훨씬 더 많긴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네. 훨씬 더.
아, 그만큼 관원이 많다는 걸로 제가.
<laughs> 어, 아, 안 나가시면 훨씬 많은 것 같긴 해요.
어, 시합을 강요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그 시합에 대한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발견됐을 때는 그래도 이제 장려를 하시는, 네, 어, 그렇게 나가셔서도 어, 준비는 그래도 어느 정도 본인이 확실하게 좀 하고 나가셨으면,
네. 네. 한번, 네, 조심스럽게, 네네네. 아, 그죠. 그죠, 그죠. 그런, 시합 이제 나가시기로 한 분들은 제가 좀 잔소리를, 저 룰, 제가 룰 교육 이제 했는데 좀 숙제 안 되고 그러면, 아, 이거는 큰일 난다.
아하, 야, 어,
뭐, 체중 관련 시합 좀 잔소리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관원분들께.
네.
그래서,
아니, 근데 시합을 나가기로 놓고 막 뭐 주 이 회도 제대로 안 나온다.
네. 아, 그러면 좀 아쉽죠. 아쉽죠.
어, 아쉽지만 그렇다, 그렇다고 나가지 말라는 얘기는 또 안 하시네요.
그렇게까지는 하시죠.
어,
근데 뭐 너무 막 너무 못 나오시는 그런 경우는 뭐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다음에 나가면 어떠냐 이렇게 한 적도 있긴 있습니다.
아, 야.
왜냐면 다칠 수 있으니까 준비가 너무 안 되면은.
이게 필수는 아니다. 그렇지만 나가보면 정말 그 인생에 도- 도움이, 예, 큰 도움이 된다.
네. 어, 저, 저 정말 뭐 멋진 경험이 될 수 있고, 하지만 뭐 안 나가셔도 충분히 멋있게 즐겁게 주식 사실 수 있는 거고.
음, 그렇다면 이 시합을 그 초보자 입장에서 흰띠라고 쳤을 때 시합을 나가면서 가장, 어, 크게 얻을 점이라고는 형님 생각, 뭐 실력이 이렇게 나가는 부분도 있겠지만 가장 큰 부분이 어떤 걸까요?
네, 네. 음, 음. 음. 네네. 어, 일단은 그 자신을 그 이겨낸 과정인 것 같습니다. 진짜 그거는 어디서 살 수 없는, 뭐 시합 참가비 얼마로 살 수 없는 진짜.
막 그 몇 주 전부터 며칠 전부터 잠 안 오고.
아, 막 진짜 긴장되고 뭐 그 감량의 스트레스, 나가서 잘못하면 어떡하지, 근데 그걸 다 이겨내고 또 주변의 동료들이 계속 북돋아주고 지도자도 그냥 좀 뭐 잔소리 할 때 드릴 때도 있지만 그렇게 함께 하는 그 과정이나 그런 것들이 정말 뭐 뭐로 바꿀 수 없는 그런 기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멋집니다. 그 승패를 떠나서, 어, 그런 부분들도 경험하고 나면 약간 또 인생이 좀 한 단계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음. 아, 확실히 바뀌 저는 그걸로 정말 인생에 큰 도움을 얻었기 때문에.
네, 네. 어, 실제로 또 그 관장님으로서 시합을 나가는 게 또 관장 입장에서는 나를 지켜보는 관원들도 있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렇지 시합을 또 뛰십니까?
어, 네. 아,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에요. 일단은 뭐 관원분들한테 잘 보이고 싶고 <laughs> 네, 좋은, 좋은 영향이나 영감을 주고 싶고, 어, 그래도 아주 적지 않은 나이지만 싸우고 있다.
<laughs> 어, 오히려.
그것도 보여드리고 싶고, 이제 지금은 뭐 저 자신보다 사실 도장을 위한 게 더 크기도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신경도 많이 쓰이고 시합 잘 못하면은 좀 속상하고 부끄럽기도 하지만 그 자체도 저도 이겨내야 될 과정이고, 제가 뭐 관원분들께 뭐 승패 중요하지 않다 이랬는데 제가 거기 연연하고 있으면 좀 웃기.
아, 와,
<laughs>
어, 너무 멋지십니다. 아, 오히려 관원보다 이렇게 그 앞에 서서 관장님이 시합을 더 뛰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네요.
저는 조금 그런데 뭐 네네.
어, 어, 아니 근데 제가 또 그런 부분들은 여쭤보는 이유가 아, 이 마음가짐에 대해서 굉장히 좀 궁금했었거든요.
아, 예.
실제로 그런 부담 때문에 안 나가는 사람들도 많고, 네, 네, 네.
아, 부담 이해 갑니다. 충분히 이해갑니다.
정말 이해는 하시는데 오히려 이제 그걸 이제 아시면서도 보여주려고 나가시는 게 정말, 아, 정말 정말 리스펙합니다, 진짜.
아, 이제 좀 보여. 아,
예. 아, 이런 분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laughs> 너무
와, 아니 그 중간에서 그 와이어에서 그 역할도 다 하시고 행정적인 부분, 네, 그리고 관리, 그다음에 체육관 하루에 다섯 타임, 월수금 다섯 타임 하시고 키즈들까지 있고 거기서 선수부에 해외 시합까지.
월수금이 다섯 타임인데 네, 월수금 많이.
아니 정말 진짜 와, 대단하십니다.
아, 사실 뭐 다 힘들지 않고 그냥 해외 시합을 좀 타이트하게 하는 거 조금 힘들긴 합니다. 그래서
그렇죠. 그 중간에 뭐 맡길 사람이 없- 없기 때문에 형님은 진짜 타이트하게 또 해외도 갔다가 그냥 진짜 뭐 찍먹하고 바로 예, 오신다고 하는데,
음, 맞습니다. 그래서 어, 민호 준영이들이 놀릴 때 블랙핑크 일정이라고 아이돌처럼 예, 뭐 민호랑도 준영이랑도 석현이도 한 번씩 갔다 왔는데 다들 이제 놀라워하죠 어떻게. <laughs>
야, 아니 진짜 해외 한번 나가면 막 비행기 값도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좀, 어, 조금이라도 즐기고 오려고 하는데, 와, 이 형님은 그냥 딱 시합만 뛰고 오고 진짜 제주도 갔다 오듯이 그렇게 왔다 갔다 하시니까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가장 큰 동기부여는 관원들이라는 거.
어, 그건 당연한, 네.
와, 진짜 아니 이런 관장님들 정말 제가 자주 모셔가지고 이렇게 좀 노출시켜드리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 그래서 와, 근데 어, 그 강동 와이어 주짓수 다니시는 분들은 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너무 이거 띄워주셔가지고 너무.
아, 오늘, 오늘부터 관장님 불러도 되겠습니까?
어,
<laughs> 아, 예. 아, 너무
그렇지. 아, 지금 근데 관원분들께 너무 부족한 거 많아서 제가 진짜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짜 부족한 거.
와, 참, 네, 겸손하기까지 하시고, 시합이 뭐 필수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한번 뛰었을 때는 뭔가 그런, 어, 이겨내는 분들, 극복하는 부분들이 많아서, 어, 충분히 인생에는, 어, 도움이 된다.
아, 진짜 너무 부족해서. 아, 아, 이제. 음, 맞아.
네, 라고 결론을, 어, 지으면서, 네, 오늘 주관식, 네, 정동석 관장님하고 함께 해봤습니다. 소감 한번.
어, 너무, 이제 너무 사실 처음에 긴장도 많이 되고 사실 엄청 주짓수바다 한번 나오는 게 진짜 꿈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관장님께서 막 불러주시고 너무 행복한 자리였는데 아까 사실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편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진짜 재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다음에 제가 아침 맥주 한잔 하시면서 <laughs>
아유, 예, 예. 아, 저는 이렇게 그 바른 생각을 가지고 정말 주짓수 그 틀 안에서 굉장히 열심히 하는 관장님들을 정말 어, 모시고 싶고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어,
오늘 그 정동석 관장님은 제가 생각한 어, 그런 부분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신 분이라고 제가 확신이 들고, 어, 같이 생활하시는 분들이나 어, 가르침을 받으시는 분들 정말 축복받았다라고 네, 생각하면서 오늘 주관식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좀, 제가 좀,
보스.
어씨.
와, 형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너무 띄워줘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진짜.
<laughs> 아, 근데 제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들은 뭐 자르겠지만, 아, 충분히 형님이, 예, 아유, 형님.
아, 너무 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영광이죠.
아유, 참 대단하십니다. 와. 제가 이런 거 찍으면서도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감동을 받거든요. 예, 이게 진짜.